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over and over, repeatedly, 반복적으로 이렇게 전달되는 두 표현인데요. 그 차이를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저에게 질문을 하는데 똑같은 질문을 계속합니다. 어떤 표현으로 오늘 내용을 전달할 수 있을까요? 오늘 내용에서 유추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Over and over. 이 표현은 over and over 이런 식으로 느낌 없이 그냥 빨리 발음하지 않습니다. 천천히 하고요. 강조를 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한 단어 한 단어씩 발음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당연히 격식은 좀 떨어집니다. 하지만 강조하는 느낌이고요. 짜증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일상 대화체고요. 정서적으로 영향을 표현할 때 쓸 수 있습니다. 또 끈질기단 느낌 전달되죠. Repeatedly, 당연히 격식적 느낌 들어가고요. 글, 보고서, 공식 연설에 사용됩니다. 여러 차례 일이 일어난다 하지만 짜증, 강렬함이 강조되진 않습니다. 그냥 여러 차례 일어난다라는 사실을 전달하는 거죠. 따라서 repeatedly는 천천히 강하게 발음할 이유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두 표현을 보니까 느낌이 좀 다르고요. 간단한 표현이지만 천천히 읽어야 되는 경우는 강조의 느낌이다. 이렇게 접근해 보시고요. 하나하나씩 예문을 통해서 의미를 다져보시도록 하겠습니다. They struck her over and over. 그들은 그 여자를 때렸다 이거죠. Over and over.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여러 차례 끈질기게 이러한 느낌이 들어가죠. 어떠한 이유로 때렸는지 모르겠고 그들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깔끔한 스타일의 사람들은 아닌 것 같네요. She said over and over how sorry she was. 그 여자가 얼마나 죄송한지 계속 반복적으로 말했다. 강조하면서 말하겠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죄송합니다를 연발했다. 이러한 내용이 전달되죠. He asked the same things over and over. 그는 동일한 것을 물어보았다. 누구에게 물어보았다는 없죠. 만약 나에게 그러면 he asked me the same things 이렇게 갈 수 있는데요. Same things니까 여러 차례 같은 것을 over and over 계속 반복해서 물어보았다. 짜증도 나고요. 그거 들으면서 저 사람 왜 똑같은 거 계속 물어보지? 이런 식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Surgeons have operated repeatedly on his crushed leg. 의사들이 수술을 했다 이거죠. 그런데 그의 뭉개진 다리에, 예를 들어 다리가 차 바퀴에 깔렸습니다. 엄청나게 무거운 차입니다. 다리가 으깨져 버린 거죠. 그러한 다리에 수술을 했다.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느낌보다 그냥 여러 차례 했다는 느낌 전달되고요. 그러한 팩트를 전달하는 거죠. 그리고 어디에 수술하다 할 땐 operate on 이렇게 표현한다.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는데요. 그 부분 링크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
The audience repeatedly cried out for them to speak louder. 관객들은 반복해서 cry out 그러면 울부짖었다. 그래서 밖으로 이게 아니라 좀 소리 높여서 이야기를 한 거죠. 크게 얘기해 주세요. 크게 얘기해 주세요 하면서 굉장히 여러 명이 한꺼번에 요청을 했다 이러한 느낌인데요. Cry out for them 그들이 to speak louder 크게 이야기하도록 요청했다 반복적으로. 그런데 그 내용이 울부짖었다는 느낌으로 전달되죠. I shake my head repeatedly. 나는 나의 머리를 흔들었다 반복적으로. 이럴 때 머리를 흔들었다는 게 위아래로 흔드는 거 아닙니다. 그건 nod죠. 양옆으로 흔들었다 이거죠. 예를 들어서 법정입니다. 제가 어떤 사고를 일으킨 가해자입니다. 그런데 피해자가 저에 대해서 안 좋은 소리를 계속하는 거죠. 그걸 들으면서 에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계속 고개를 양옆으로 흔들었다. 이렇게 전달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over and over 그리고 repeatedly 반복적으로 라는 개념은 동일하지만 거기에 짜증이 섞이느냐 또 지속적이냐 이러한 느낌, 또 계속 끈질기게 가느냐 이러한 느낌의 차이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반복해 주시고 꼭 여러분의 어휘 생활에 이러한 차이를 구분해 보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엔 dishonest 그리고 shady 뭔가 부정직하다 이러한 내용으로 전달되는 표현인데요. 어떤 차이가 발생할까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이 두 단어의 차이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